안녕하십니까. 이북구도민정착위원회 사무총장 임영철입니다. 오늘부터 우리 이북구도민정착위원회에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이북구도민 티비라고. 우리가 이북구도민정착위원회가 이천십일 년에 창립이 돼가지고 어연 십 년이라는 세월을 이제 운영해 왔습니다. 많은 경험과 교훈을 얻었습니다. 최근에 다시 새로운 이념과 정신으로 이북구도민정착위원회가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이북구도민 티비를 시작하는데, 앞으로 우리 이북구도민정착위원회 모든 간부들과 또 어? 근무자들, 또 북한에서 온 삼만 팔천 명의 우리 이북구도민들, 또 심지어 외국에 있는 이북구도민들, 현재 북한의 이북구도민에서 살고 있는 북한 이북구도민들, 우리 방송 항상 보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애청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먼저 이북구도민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이 문제에 대해서부터 얘기하겠습니다. 뭐 이북구도민, 구도민 아, 많이 들어보셨죠? 그것보다도 이북 오도민이라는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 행정안전부에는 이북 오도민 위원회, 이북 오도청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지금 남과 북이 분단되어 있지만 대한민국 정부의 북한 지역에 다섯 개 도를 대표하는 그 행정기구로서 이북 오도청이 있어요. 여기에는 현재 이북 오도청, 이북 오도청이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행정안전부에 있는 거예요. 이게 예? 행정안전부, 행정안전부. 음? 여기 있어요. 이렇게. 이 아래 몇 개 도가 있느냐? 어? 다섯 개의 도가 있어요. 이렇게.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처음에 황해도, 황해도, 어? 이렇게 돼 있어요. 다음은 평안남도, 평안남도. 다음은 평안북도, 평안북도 이렇게 있어요. 다음은 함경 남도, 또 함경북도, 함경북도. 요렇게 현재 다섯 개 도가 이북 오도총회 정식 행정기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다섯 명의 도지사들은 지금 대통령이 임명하고 있어요. 이게 대통령, 대통령. 음? 대통령이 임명하는데 월급은 똑같아요. 경기도지사나 뭐 저기 경남도지사나. 단 실질적으로 자기 행정구역이 없으니까 판공비나 이런 활동비에서는 이제 차이가 나는 거죠. 그러나 직책으로서는 대한민국의 일반 도지사와 같다는 거. 이거는 무슨 무엇을 의미하느냐? 현재 대한민국 정부가, 남한 정부가 북한에 이렇게 다섯 개 도를, 도도 통치하고 있다. 단 조건은 그 다섯 개 도는 음? 소련이나 중국이나 또 조선노동당에게 에? 지금 점령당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돌려받아야 된다, 찾아야 된다 하는 개념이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이런 의미에서 이거는 상당히 정치적인 또 성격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 정치적인 성격. 음? 이런 대결 성격도 가지고 있죠. 이렇게. 그런데 그러면 우리 이북 구도총, 구도민은 뭐냐 하는 게 제기됩니다. 여기 봅시다. 이북 구도민. 이북 구도민. 이제 방금 이북 오도민, 오도총은 지금 북한 지역이 다섯 개 도다 하는 거는 천팔백구십 년대 말 일본이 그 우리 한반도의 행정구역도를 그 협력을 해준 거예요. 그때는 완전히 우리 조선을 완전히 그 빼앗지 않았을 때니까 해가지고 그 조선 십삼 도를 만들었던 거예요. 십삼 도를 만들었는데 그곳에서 북한 지역에 다섯 개 도가 있었던 겁니다. 이게 다섯 개 도. 그걸 기준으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일본 식민지 때 만들어 놓은 행정구역, 구역인 거예요, 그것이. 그런데 천구백사십오 년도 팔월 십오일 날 해방이 되면서 북한이 그 북한 지역의 행정지역을 많이 수정, 보강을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북한은 그 행정 자기네가 수정한 것을 유엔이나 국제지리학회에 정식 신고를 했기 때문에 구-, 국제적으로 아, 현재 북한의 행정지역, 행정구역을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정부도 현재 북한의 행정지리를 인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전도하고 만들면은 옛날 북한 지도를 그리는 게 아니고 현재 북한에서 쓰는 지도를 그대로 그립니다. 그걸 남한의 지도하고 북한의 지도를 합쳐가지고 대한민국 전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런 상식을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북 구도는 뭐냐? 아홉 개 도가 있는 거야. 아홉 개 도. 자, 봅시다. 함, 저 뭐야? 어? 황해. 예? 황해 남도, 황해 북도. 어? 황해도였는데 황해도를 황해 남북도로 가른 거예요, 이게. 예? 다음은 일, 이죠. 삼. 평안 남도. 사. 평안 북도. 어? 오. 함경 남도. 육. 함경 북도. 여기까지는 다 알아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느 정도. 어? 하나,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지금 이북 오도청이라고 지금 하는데 벌써 이것만 해도 여섯 개 도가 생, 다섯 개를 넘어가는 거예요, 지금 현재. 음? 그런데 여기에 세 개가 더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게 뭐냐? 일곱 번째, 양강도. 어? 여덟 번째, 자강도. 아홉 번째, 에? 북강원도.
이렇게 아홉 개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음? 자, 에? 황해남도, 황해북도, 평안남도, 평안북도, 함경남도, 함경북도, 양강도, 자강도, 강원도. 어? 여기에 직할시가 하나 있어요. 어? 평양시. 평양시. 평양시는 여기다 속하지 않은 거예요, 이게. 예? 이렇게. 직할시야. 여기에 또 특별 도시가 있어요. 그게 뭐냐? 예? 라선. 라선 특별시. 예? 여기. 음? 이렇게. 그렇다 나니까 지금 이 북한의 행정구역과 현재 행정구역과 지금 우리 대한민국 행정안전부에서 주장하고 있는 이북 오도하고는 이북 오도, 어? 여기에 이북 오도, 그죠? 이거하고 많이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북 오도는 이자같이 황해도, 황해도, 어? 평안, 남도, 평안, 북도, 함경, 남도, 함경, 북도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네. 옛날에 이게 천구백사십오 년도까지 해방돼서까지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이렇게 북한 지역의 행정을, 여기 뭐가 오패가 있느냐, 현재 우리 이북 오도라고 하는 것도 여기 북한 지역의 경기도의 일부하고 경기도, 그 다음에 강원도, 강원도 이런 것이 일부 지역이 또 여기 북한 지역으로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결국은 여기 이북 오도하고 여기 이북 구도하고 땅덩어리는 변한 게 없지만 크기 면적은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나 행정구역적으로는 이렇게 크게 변했다는 거. 그런데 뭐 변한 건 변했다 치더라도 여기서 제일 문제가 뭐냐, 지금 북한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남한 지역으로 오면 예? 여기 이북 오도청이 있어가지고 아, 너 우리 동네에서 왔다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 이 이주해 오는 분들, 북한 인민들이죠. 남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어? 나는 거기 양강도 사람인데요. 나는 자강도 사람인데요. 나는 황해남도 사람인데요. 이런단 말이야. 그리고 또 여기 함경남북도도 한, 이쪽에 우리 대한민국의 지금 이북 오도청에서 너는 함경남도 사람이야 하는데, 아, 난 함경남도 사람 아닌데요. 난 강원도 사람인데요. 옛날에 원산도 함경남도였단 말이야 이게. 음? 그러다 나니까 지금 많은 혼란이 온다. 혼란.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주장하는 건 뭐냐, 이거 이것은 이미 일제 때 만들어져 가지고, 어? 일본 제국주 때 만들어져 가지고 실효성이 없다. 음? 앞으로 이, 이, 이 행정구역 때, 어, 행정구역 그 기준대로 북한하고 어떤 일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북한에서는 이미 육십 년, 칠십 년 그 지행정구역 굳어지고 또 국제적으로 그것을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걸 가지고 여기 이북 오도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럴 수가 없어. 그거는 지리이기 때문에 뭐 정치, 이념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도 천구백사십오 년도 해방 이후에 많은 행정구역이 변화됐어요. 뭐 광역시가 많이 많아졌고, 어, 이러저러하게 행정구역들이 많이 변했다는 거. 서울도 많이 변하고, 그걸 그대로 우리도 국제 지리학회에 신고하고 또 유엔에 신고해가지고 그대로 승인을 받고 있다는 거. 때문에 이 현재 대한민국 정부에서 등록되어 있는 이북 오도청은 실효성이 없다. 이걸로 앞으로 북한 사업이나 북한하고의 무슨 뭐 대화나 또 북에서 오는 사람들하고의 어떤 문제나 이것을 계산하면 전혀 계산이 안 된다는 거. 이거는 무용지물이나 같다는 거, 이거. 이거. 그럼에도 현재 우리 대한민국 행정안전부에는 이게 그대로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러면 이걸 누가 손봐야 되느냐? 대한민국에 손볼 사람이 없어요. 실향민들, 실향민들 이면은 이제는 살아계시는 분이 제일 젊으신 분이 팔십 세야. 칠십 세 말 팔십 세야. 어. 그 다음에 그 실향민 이 세, 삼 세, 그 사람들이 아무 관계 없어요. 관심도 없고. 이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은 지금 북한에서 남한으로 이주해 오고 있는 이북 사람들, 이북 구도민 이주민들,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장하는 거는 이북 구도민, 북한 구도다, 아홉 개 도다.
평양시, 직할시 예? 있고, 북한도 엄연하게 유엔에서 국제법적으로는 국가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 일부 사람들은 지금 아 분단된 민족이요, 어? 가슴 아픈 음? 이런 것도 많이 얘기하고 있지만, 또 어떻게 보면 반대로 엽기적으로 뒤집어 놓고 생각해 보면, 아 이거 어떻게 하나의 민족이 두 개의 당당한 국가를 가지고 있는 것도 실통한 노릇이에요, 이게. 문제는 이 두 개 국가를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게 문제인 거예요. 음? 울고불고 서러움에만 쌓여있을 거냐, 아니면 이 두 개 국가를 우리 민족이 잘 활용해 가지고 국부를 창출할 거냐 하는 거는 생각에 달려있다는 거야. 우리 현재 민족이 현재 한반도와 전 세계에 분포되어 살고 있는 민족이 팔천오백만 명입니다. 적지 않은 숫자예요. 한반도에서만 지금 거의 한 칠천오백만 명 정도가 살고 있는 거예요. 남과 북에. 그 중에 남한이 오천 한 백만, 이백만 정도가 되고, 북한이 이천오백, 한 이삼백만 명. 예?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적은 수가 아니에요, 이게. 면적으로 놓고 봐도 결코 그렇게 작은 나라가 아닙니다. 주변국들인 중국이나 러시아, 뭐 일본, 미국 이런 나라에 비하면은 영토가 좀 작지만, 전체 국제적으로 놓고 보면은 그렇게 작은 영토도 아니고 작은 인구도 아니죠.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지금 주장하는 것이 이렇게 이북 구도민이라고 주장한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 정부와 또 국민들, 또 북한 인민들과 어? 그 여기 남한으로 우리들은 항상 우리 이북 구도라고 그래요. 구도라고. 예, 오늘은 이북 구도란 무엇이냐 여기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북 구도민 티비가 앞으로도 매일 또 자주 이런 그 강의를 통해 가지고 우리 국민들과 또 북에서 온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인식을 가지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